뮤지컬스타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다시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. 뮤지컬 배우 이호광입니다. 오늘 제가 어, 여러분들께 들려드릴 넘버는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뮤지컬 킹키부츠입니다. 그 중에서도 가장 매력적인 캐릭터 롤라라는 캐릭터를 하게 됐는데, 이 캐릭터는 항상 거구의 장신, physical이 좋으신 분들이 했는데 처음으로 작은 거인이라는 별명을 얻었던 제 넘버이기도 합니다. 하지만 롤라라는 캐릭터는 혼자서 절대 존재할 수가 없죠. 바로 엔젤들과 함께 해야 됩니다. 오늘 저에게 아주 날개를 달아줄 엔젤분들을 소개합니다. 어우.
오, 안녕하세요.
한 분씩, 네, 한 분씩 좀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엔젤 중에 막내 영계 쥬시입니다.
어우.
안녕하세요.
어.
안녕하세요. 맏이 동동입니다. 반갑습니다.
진짜 왕언니를 맡고 있는 우리 엔젤.
안녕하세요. 각선미를 맡고 있는 보리입니다.
어, 각선미?
안녕하세요. 외국인 담당 나나입니다.
자, 이렇게 어, 네 분의 엔젤분들과 오늘 우리들만의 land, 여러분들의 또 새로운 land를 만들어 드릴까 합니다. 무언가 도전하고 싶다면 이 영상 보시고 힘 얻으셔서 새롭게 도전하시는 또 하루하루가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. 들려드리겠습니다. 킹키부츠 Land of Lola. 무엇을 상상하든지 난 그 이상이지. 내가 보여줄 테니 입 다물고 감상해봐. 이렇게 부드러운 살결 내 몸에 반할걸. 나는 자유 나는 욕망 나 모순적인 그대 환상. 지루한 건 딱 질색이요. 한 걸음 더 가까이 내게. 넌 이제 내 거야. Hello 난 여기 Yes ma'am 나는 롤라. 우리 ladies 우이 나지 왕언니 나는 롤라. 새빛 꿈으로 아찔한 곳으로 Welcome to my fantasy. 정신 쏙 빼줄 거야. 자, 내 손을 잡아. Oh, welcome to the land of love 롤라.
긴장하지 <clears throat> 긴장하지 마 자기야. 자기는 여기 구경하러 왔지? 난 구경 당하러 왔어. 그럼 우리 둘 다 행복하잖아? 아, 빼! 센스도 철철 넘치지. 춤은 예술의 경지. 나는 예술 속몸 말이야. 다리 털도 많단 말이야. 나는 나쁜 기집애, 욕담적인 지집애, 그댈 위한 깜짝 선물. 아니 신이 내린 요물. 자 이대로 이제 날 따라와 봐. 환상적인 What tonight 내가 잘해줄 거야. 헬락자자 엠버 here I am. Yes man 롤라 우리 ladies 우리 나지왕 니 나는 로롤롤롤롤롤롤롤라 세핀 꿈으로 아찔한 것으로 Welcome to my fantasy. 정신 속 빼줄 거야. 세핀 꿈으로 아찔한 것으로 Welcome to my fantasy. 정신 속 빼줄 거야. 자, 내 손을 잡아. Oh, welcome to the land of love. 롤라 Say my name. 자, 내 손을 잡아. Oh, welcome to the land of love. Lord, Lord, 야, 차, 으아!
안녕하세요. 저는 뮤지컬 배우 정선아입니다. 어느 때부터 아, 시카고라는 작품을 꼭 해보고 싶다. 그 이후로 오디션에 붙어서 무대에 올라왔죠. 근데 정말 쉽지 않았어요. 벨마 켈리가 부릅니다. All That Jazz. 아.